솔리드웍스 인스펙션 이천십팔은 First Article Inspection 문서를 훨씬 더 빨리 작성하는 강력한 새 기능을 제공합니다. 이제 모델 기반 설계, 즉 엠비디의 힘을 바탕으로 DimXpert 및 엠비디를 사용하여 First Article Inspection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. 보고서 작성에는 모델 geometry에 직접 적용된 치수와 주석을 이용합니다. 간단한 클릭 몇 번으로 새 프로젝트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. 솔리드웍스 인스펙션은 모델의 사용자 정의 속성, 크기, 주석과 같은 핵심 정보를 즉시 인식하고 추출하여 단 몇 초 만에 모든 필수 항목을 자동으로 표시해줍니다. 모든 모델 정보가 캡처되면 광범위한 산업 표준 또는 조직 고유의 표준을 사용하여 First Article Inspection 보고서를 자동으로 작성할 수 있으며 품질 관리 과정에서 이를 최종 검사 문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솔리드웍스 인스펙션 이천십팔을 사용하면 투디 검사 도면을 작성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First Article Inspection 보고서를 몇 시간이 아닌 몇 분 안에 생성할 수 있습니다.